안녕하세요, 햇골입니다. 예, 지금 지나다 보니까 또 4월 24일 날 첫 입주한 게 손자벌이 분봉할 것 같아서 지금 화면을 켰어요. 지금 벌이 많이 지금 아직까지는 왕이 안 나온 것 같고요. 지금 분봉할 조짐이 보여가지고 일단 화면을 켰습니다. 이거 이어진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세력이 많으니까 금방 집을 지어서 내려앉는 모양이네요. 미리 좀 개줄걸. 또 분봉이면 텅텅 비는데 지금 분봉할 것 같아요, 느낌에. 지금 저 산골짜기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는 길에 보니까 벌이 지금 많이 모여 있어요. 장면을 볼 것 같은데요. 분봉 장면을 또 손자 분봉입니다. 분봉을 하면은. 자, 지금 지켜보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많이 안 나왔나 봐요. 지금 조짐이 있어요, 조짐이. 지금 숯벌도 같이 따라가려고 숯벌도 지금 모여 있고요. 온 천지가 지금 공중의 벌입니다. 이게 어디로 들어갈지. 여기 재벌통이 거의 다고요. 여기 형님 벌통이 한 10개 정도 있어요. 글리 들어가면 나는 아주 그냥 울어요, 울어. 이제 왕이 지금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오늘 안에 분명히 분봉을 할 것 같은데 조금 더 기다려 봤다가요. 화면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구는 많이 늘어나고 좁고 하니까 또 신왕이 태어나서 또 이제 구왕이 이제 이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손자분봉입니다. 4월 24일 날 입주한 건데, 빠르게 분봉하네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동나무 사각통인데 여기까지가 며칠 전에 또 대박을 두 개 개줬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또 늘어났네요. 벌이. 좀 기다려 보다가요. 늦을 것 같으면 다시 화면을 껐다가 왕이 나오면 그때 켜겠습니다. 좀 사그러드는 것 같으네요. 그래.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아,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요. 날씨가. 아, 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자, 참나무, 굵은 참나무 사이에 있는 거예요. 여기도 잎쟁이 있고요. 자, 이만 줄이고요. 조금 있다가 분봉이 시작되면은 기다렸다가 다시 화면을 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